그나마 다행이다.
아, 어디 아파.
뭐야 이거. 자, 우주 있어. 일단 안 쏠게. 쏠 거야? 안 쏠 거지.
얘네 물 있다.
물 안 쳐, 물 안 쳐. 없어. 상대 철 있다.
아, 떨어졌다. 올라갈 수 있어.
물 두 개 정도 있거든? 너네 거리 뛰어야 돼, 앞에.
다 먹었어, 이제.
우주.
우주 쏴줄게, 형이.
사이 타봐.
아, 물 안 쏠게, 그럼. 물 쳐봐.
뭐야.
왜?
쳤어?
쳤는데.
우주 쐈다, 형이. 빨리 줘.
사이.
상처, 상처.
상창, 상창.
상천.
번개 급하다.
게이밍,
또 상천이다.
상처, 상처. 나.
게이밍.
좀만 한 타임 쉬고 해봐. 나 지금 좀 빠져.
일 파 줄게.
호준이 가봐.
개 파르, 나오미언.
호준이 가봐. 상처.
상천이야 또. 물, 물, 물어.
황자 뺐어, 뒤에 하나.
일 파 줄게.
하나 떨어졌다, 영훈아, 와봐.
아,
일 등 호미 줬어.
못 내렸.
물 싸잡혔다. 안 맞아.
혼자 아이씨, 나 계속 막힌다, 우리 팀한테.
다 실드야.
삼 파주고. 아, 영훈이 진짜
상천이야. 뻑이야 삼 등.
어,
다리 깔았어.
일단 이제 발이 챙겨줄게.
파리, 파리. 나 쌍파리.
호미 줬어. 삼 등.
나 파리.
발이 맞았어. 가봐.
호미 맞았다.
발이 맞았다, 한 걸.
아, 몰라.
응?
잠깐만, 나 빨고 붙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안 올라.
우리끼리 다 상호라는 거 같냐?
일 등 물 잡았어.
나이스.
발이 많았다.
이 파. 이 파 들었다.
아! 세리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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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리비!
이겼어, 이겼어.